그런데 팔월 달에 싼타페가 삼천삼백삼 대를 팔아서 국산차 칠 등이었는데 구월 달에는 오천칠백육십삼 대를 팔아서 국산차 오 등이에요. 투싼도 오천 대를 넘기고 싼타페도 오천 대를 넘겼죠. 판매량이 올라갔습니다. 왜? 이거는 연휴 기간 안에 신차 타고 가려고. 그래서 판매량을 좀 몰아서 출고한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티비 한승훈입니다. 자, 시월달 납기 일정과 구월 판매량 여러분들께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매달 출고 납기 일정과 판매 대수를 같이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말씀드리는데 연휴가 길다 보니까 올 초에 나온 거를 올 중순쯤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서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그래도 정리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은 재미난 게 여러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이브이파이브의 판매량이 과연 몇 대나 됐을까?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씨라이언 세븐을 리뷰했는데 씨라이언 세븐에 대한 관심도 생각보다 높더라고요. 그래서 몇 대 판매가 됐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델 Y는 몇 대가 판매됐는지 이런 것들 정리해가지고 납기 일정과 출고 판매량 얼마나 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차를 사야 되는데 어디서 사야 빨리 받고 합리적으로 살 수 있는지 고민이신 분들, 차맵만의 특별 프로모션이 있기 때문에 차맵으로 연락 주셔가지고 비교해보시고 차 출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대 납기 일정을 알아볼 텐데요. 가장 먼저 알아볼 차는 바로 캐스퍼 이브이입니다. 왜냐면 캐스퍼 이브이가 출고 납기 기간이 엄청 길어요. 지금 이브이 인스퍼레이션이나 뭐 프리미엄 십육 개월 이상 걸립니다. 한 일 년 반 정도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브이 크로스 있죠. 그 트림도 십삼 개월, 일 년 일 개월 걸리고요. 여기에 만약에 투톤 루프나 혹은 이제 매트 칼라 있죠. 무광. 이거 선택하면 이십이 개월 걸린다고 합니다. 거의 이 년 가까이 걸리는 거예요. 자, 이러면 와, 판매량이 엄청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캐스퍼 이브이 팔월달 판매량이 사백오십육 대였는데 구월달에는 구백칠십 대까지 늘어났습니다. 납기만 길고 천 대가 안 넘어가잖아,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캐스퍼 이브이 같은 경우 캐스퍼도 마찬가지죠. 광주 글로벌 모터스 있죠. 거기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생산 라인을 증설할 수가 없어요. 이번에 이브이가 대박이 나면서 생산 라인이 잘 돌아가거든요. 근데 이걸 또 증설했다가 판매량이 또 곤두박질 치면 또 이것도 곤란하기 때문에 이 생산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구백칠십 대가 판매가 됐다고 하지만 예전에 캐스퍼 출시하고서는 런칭 행사 때 거기 갔었는데 천이백 대, 뭐 max 천오백 대이기 때문에 이 생산을 할 수 있는 capa가 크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천이백 대, 천삼백 대 어쨌든 있잖아. 이거 왜 안 되냐? 수출도 엄청 나가요. 나가다 보니까 대기 기간이 엄청 긴 거죠. 그래서 보니까 지금 중고가가 역전이 됐더만 이런 것처럼 야, 이게 캐스퍼 이브이 대박이 났네요. 아반떼는 이십육 년형이 또 나오고 내년에 풀 체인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반떼 판매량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했는데 줄어들지는 않았습니다. 심지어 팔월 달에는 판매량 일 등이고 구월 달에는 이 등이에요. 그러니까 판매량이 전혀 줄어들지 않았다는 거죠. 보통 평균 팔월 달이 칠천오백사 대, 이번 구월 달이 칠천육백칠십오 대로 아직도 쟁쟁합니다. 출고 납기 대기는 많이 짧아졌어요. 하이브리드, 가솔린, N모델까지 한 달 이내에 출고가 가능하고요. 심지어 이십육 년형 모델의 재고까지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옵션이랑 컬러가 좀 인기가 많은 옵션이랑 컬러잖아요. 그럼 웬만하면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쏘나타예요. 쏘나타는 뭐 단종설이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이번에 이십육 년형에 S트림이 새로 나왔죠. 그래서 완전히 가성비 있게 삼천만 원 언저리, 그러니까 아반떼에서 조금만 가격을 더 주면 쏘나타를 살 수 있는 그렇게 S트림을 만들어 놨거든요. 클러스터랑 디스플레이도 다 십이 점 삼 인치로 들어가고 옵션도 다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가고 아반떼보다 차 크기가 더 크고 이렇기 때문에 가성비 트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많이 안 팔린다고 하기는 하지만 팔월 달에는 국산차 십 등 삼천오백이십칠 대를 판매를 했고요. 구월 달에는 조금 더 더 판매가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구월 달에는 사천칠백팔십칠 대, 어, 거의 천이백 대가량 늘어난 거죠. 국산차 구 등을 차지했습니다. 자, 다음은 그랜저예요. 그랜저 역시도 아반떼와 마찬가지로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죠. 아반떼는 풀 체인지, 그랜저는 페이스리프트. 그랜저는 근데 거의 즉시 출고가 다 가능해요. 심지어 이십육 년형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십오 년형 재고들이 꽤 많기 때문에 이십오 년형 재고들을 선택해서 조금 더 더 할인받아서 출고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왜냐면 이십육 년형이 되면서 가성비 있게 막 이렇게 막 좀 옵션 구성을 해가지고 출시한 게 맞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십육 년형은 어쨌든 가격이 올랐어요. 근데 이십오 년형은 오르지 않은 가격에서 여기에 할인까지 받을 수 있다 보니까 훨씬 더, 더 저렴하게 출고할 수가 있는 거죠. 이십오 년형 재고를 받아서 좀 더 저렴하게 출고하고 싶은 분들은 저희 고정 댓글 차맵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이십오 년형 그랜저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양으로 색상, 컬러 해가지고 찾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맵 영업사원들이 다 알아서 해주니까 믿고 연락 주시면 재고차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가 안 팔린다고 하긴 하지만 안 팔리는 게 아니에요. 팔월에는 오천백삼십구 대, 구월 달에는 오천삼백구십팔 대를 팔았죠. 자, 그 다음은 베뉴예요. 베뉴가 삼 점 오 개월을 기다려야 되거든요. 인기가 없으니까 거의 즉시 주문 생산. 그래서 저는 보통 그래가지고 많이 안 팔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구월 달에 천 대를 넘게 팔았어요. 정확히 천두 대를 팔았죠. 야, 베뉴도 생각보다 많이 판매가 되기는 하네요. 사실 이것도 모델 체인지가 될 때가 됐는데 아직까지 깜깜무소식이고 그 테스트카가 좀 돌아다니긴 하긴 하거든요. 근데 언제 출시가 될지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게 좀 마음이 아프긴 합니다. 자, 다음은 코나예요. 코나 블랙 익스테리어 트림이 출시가 됐죠. 정확히는 시월 삼십일 날 이후부터 생산이 돼요. 지금은 출고가 안 되고 있기는 합니다. 가솔린 일 점 오 개월, 이브이도 일 점 오 개월, 하이브리드도 일 점 오 개월입니다. 그냥 한 달 반 정도 걸린다 보시면 되고요. 투싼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한 달, 하이브리드 한 달이에요. 자, 그러면 과연 몇 대나 판매가 됐냐? 팔월 달에는 삼천팔백칠십삼 대를 팔아가지고 국산차 구 등을 했거든요. 근데 구월 달에는 판매량이 대폭 상승했습니다.
이번에 제가 지금 쭉 판매량 다 이야기해 드릴 텐데 국산차 특히 현대기아 판매량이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거의 일 점 오 배 수준으로 올라갔습니다. 구월 달에는요, 놀라지 마세요. 무려 오천백삼십 대를 팔았어요. 국산차 칠 등입니다. 팔월 달이 삼천팔백칠십삼 대인데 구월 달이 오천백삼십 대면 엄청 많이 판 거죠. 자, 그러면 이거 투싼만 이러냐? 싼타페도 비슷해요. 싼타페도 한 달 정도 걸리거든요. 가솔린, 하이브리드 둘 다 한 달 이내에 출고가 가능하죠. 그런데 팔월 달에 싼타페가 삼천삼백삼 대를 팔아서 국산차 칠 등이었는데 구월 달에는 오천칠백육십삼 대를 팔아서 국산차 오 등이에요. 판매량 보면 어때요? 투싼도 오천 대를 넘기고 싼타페도 오천 대를 넘겼죠. 판매량이 올라갔습니다. 왜? 이거는 연휴 기간 안에 신차 타고 가려고. 그래서 판매량을 좀 몰아서 출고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바싹 출고가 당겨졌고 시월 달에는 보면은 판매량이 좀 줄어들기는 할 거예요. 그러면 모든 차 판매량이 늘어났냐? 아, 이것도 재미난 게 팰리세이드 가솔린은 세 달, 하이브리드도 세 달 걸리거든요. 근데 팔월 달에는 오천이백삼십이 대를 팔아서 국산차 오 등을 했거든요. 그래서 구월 달에도 당연히 팰리세이드 가족들이 많이 타는 차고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 판매량이 얼마나 늘었나 하고 기대를 하고 봤는데 사천칠십 대, 국산차 십일 등입니다. 오히려 판매량이 줄어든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가성비 있는 싼타페, 투싼, 아반떼 같은 차들의 판매량은 좀 더 늘어나고 팰리세이드 같은 좀 가격대가 있는 차들의 판매량이 조금 줄어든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는 약간 좀 이유도 있어요. 약간 좀 공장 이슈 조금 있기 때문에 판매량이 조금 영향을 받지 않았나라고 추측을 하게 됩니다. 스타리아도 거의 변동이 없이 즉시 출고가 가능한데 스타리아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스타리아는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어요. 실내가 완전히 바뀌고 앞에 디알엘과 뒤에 램프도 디자인이 변경될 거니까 스타리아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려 주시는 게 조금 더 맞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에스티원은 공장이 지금 그 증설 때문에 문이 닫았어요. 근데 출고하는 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왜? 재고가 너무 많아서 거의 즉시 출고가 다 가능한 거죠. 포터도 지금 보면은 거의 즉시 출고, 그 다음에 뭐 이브이 모델도 즉시 출고 다 가능한데 판매량은 꾸준합니다. 한 사천 대? 팔월 달에도 사천이백오십삼 대, 구월 달에도 사천삼백이십이 대로 꾸준히 사천 대를 넘기고 있고요. 국산차 판매량 팔 등에 자리하고 있는 거죠. 다음은 아이오닉입니다. 아이오닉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 파이브, 아이오닉 식스, 아이오닉 나인 이렇게 있죠. 다 삼 주 이내에 출고가 가능하죠. 아이오닉 나인 같은 경우에는 생산을 좀 조절하고 있어요. 이브이 나인처럼 막 이렇게 생산해내가지고 재고 만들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주문 생산 방식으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재고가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 엔 같은 경우에는 한 일 점 오 개월 정도 걸리는데 아이오닉 파이브, 식스, 나인은 그래도 어느 정도 그냥 중간에 하나둘씩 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좀 빨리 출고가 되는 반면에 아이오닉 파이브 엔은 주문 생산 방식이라서 한 일 점 오 개월 정도가 걸리는 거죠. 제네시스도 비슷해요. 다 그냥 삼 주 정도 안에 출고가 가능하고요.
팔십 같은 경우에는 구월 판매량이 삼천백구십팔 대로 국산차 십이 등을 차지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저희가 이번에 위장막을 앞두고 촬영을 했죠. 지비 팔십, 지 팔십, 지브이 칠십까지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가 된다. 그리고 단순히 하이브리드 모델만 나오냐? 아니다. 페이스리프트, 이 차 페리 약간 부분 변경할 것 같다라고 예상을 했잖아요. 이렇기 때문에 좀 제네시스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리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 다음은 기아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이브이 파이브의 출고 대수일 것 같아요. 출시 전에는 가격이 괜찮게만 나온다면 나 이브이 파이브 살 거야 라고 이야기하셨던 분들이 정말 많아요. 구월 사일 날에 사전 계약을 받았거든요. 그때 사전 계약 때는 나름 그래도 반응이 나쁘지는 않았는데 가격이 좀 비싸다라는 인식이 생기고 좀 약간 좀 분위기가 부정적으로 바뀌었어요. 실제 출고된 날짜가 구월 한 후반대에 출고가 되고, 이게 일반 고객 출고차가 아니라 시승차, 전, 전시차 요런 거, 그리고 이제 일반 고객들 마지막에 이게 좀 출고가 됐기 때문에 판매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백칠십이 대를 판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월 이 판매량만 본다면 아, 이거 안 팔렸다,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안 팔렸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전시차랑 시승차가 출고가 된 거고 일반 고객차는 시월 달부터 출고가 됩니다. 그래서 시월 달에 얼마나 출고가 되는지 요것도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궁금해하시는 게 있죠. 비와이디의 씨라이언 세븐은 몇 대나 판매가 됐냐? 야, 저 놀랬어요. 씨라이언 세븐이 팔백이십오 대가 나갔어요. 엄청나게 많이 판매가 된 거거든요. 저번 달에는 딱 세 대 나갔습니다. 저번 달에는 사실 이것도 거의 시승차 개념으로 나간 거고 판매량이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이번 달 구월에는 씨라이언 세븐이 팔백이십오 대. 근데 지금 중국 막 반중 막 시위도 좀 하고 막 분위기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괜찮게 나온다면은 판매량이 어느 정도 나온다는 거를 씨라이언 세븐으로 어느 정도 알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시월 달에는 판매량이 어떨지 너무 궁금합니다. 이것도 저희가 시월 판매량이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아토쓰리랑 실 이건 어떠냐? 이것도 궁금하잖아요. 팔월 달에는 아토쓰리가 이백삼십 대 그리고 실이 백삼십육 대가 판매가 됐어요. 근데 구월 달에는 아토쓰리 판매량이 좀 줄어들고 실도 줄어들었어요. 왜? 씨라이언 세븐이 너무 잘 나오니까 아토쓰리를 사려고 하셨던 분들이나 실 사려고 하셨던 분들이 다 씨라이언 세븐으로 넘어갔습니다. 구월 달에는 아토쓰리가 백사십오 대 그리고 실이 오십 대밖에 안 나갔어요. 그러니까 다 씨라이언 세븐으로 넘어간 거죠. 그러니까 토탈 합치면 천 대가 넘어갑니다. 야, 비와이디 슬슬 힘을 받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하는 거죠. 다음은 다른 전기차들, 기아 전기차들 되게 많아요. 레이 이브이, 니로 이브이, 이브이 쓰리, 이브이 포, 이브이 파이브, 이브이 식스, 이브이 나인, 봉고 이브이까지 엄청 많죠. 근데 레이 이브이만 오 개월 이상 걸립니다. 엄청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요즘에 이, 삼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있는 전기차들의 인기가 꽤 많습니다. 실제로 중고차 가격 방어도 꽤 잘 됩니다. 심지어 저번 달보다 이번 시월 달이 한 달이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 니로 이브이나 뭐 이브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다 사에서 오 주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브이 나인 같은 경우도 아이오닉 나인과 마찬가지로 주문이 들어오면은 생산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더 걸리는데 재고들이 좀 이렇게 조금 조금 좀 있기 때문에 요거 재고 중간중간에 확인하시면 더 빨리 출고도 가능하다는 거. 자, 그러면은 잠깐만 뭐 하나 빼놓은 게 있죠. 당연히 레이의 내연기관도 있죠. 칠 개월 걸립니다. 어, 그래비티는 구 개월이에요. 아, 레이 인기는 뭐 사그라들지가 않아요. 계속 많이 판매가 돼요. 근데 물론 판매 대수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판매 대수를 보면 구월 달에 이천구백육십이 대를 팔아서 국산차 십육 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레이는 인기도 많은데 생산 그 출고도 엄청나게 되고 있는 거예요. 칠 개월 기다려야 되는데 출고가 이천구백육십이 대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K 시리즈, 케이 파이브, 케이 팔, 케이 나인. 케이 파이브가 구월달 판매량이 삼천백이십칠 대로 국산차 십삼 등이고요. 케이 팔이 구월달 판매량이 이천백오십구 대, 국산차 판매량 이십삼 위입니다. 근데 다 똑같이 사에서 오 주 정도 걸려요. 이거 왜 그런 줄 알아요? 납기 대기가 한 달 이상 걸리는 차들은 좀 이렇게 생산에도 좀 어느 정도 진짜 실제로 대기가 있는 거고, 사에서 오 주는 거의 재고도 많고 즉시 출고가 가능한 차들이 많기 때문에 요 정도 판매 대수가 나온다. 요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니로 하이브리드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걸립니다. 근데 많이 팔리지는 않아요. 가격대가 좀 비싸다는 이슈가 있기 때문이죠. 자, 다음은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는 셀토스입니다. 자, 육 주에서 칠 주 정도 걸리는데 팔월, 구월 판매량이 만만치 않아요. 사천 대 이하로 떨어지지 않네요. 팔월 달에는 사천이백삼십팔 대를 팔아서 국산차 팔 등을 했는데 구월 달에는 판매량이 또 올랐어요. 사천구백육십오 대, 국산차 팔 등, 똑같이 팔 등을 한 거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판매될 수 있었던 이유가 연휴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진짜 그냥 물량치기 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스포티지는 재미난 게 가솔린이 사 개월, 하이브리드가 이 개월이에요. 보통 하이브리드 대기가 더 길고 가솔린이 더 짧은데 이 이유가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면서 가성비 좋은 가솔린의 납기 대기가 좀 더 길어진 거죠. 판매량을 한번 볼까요? 팔월 달 판매량은 오천칠백오십오 대로 국산차 사 등입니다. 구월 달에도 사 등이긴 한데 판매량이 늘어났어요. 제가 다 늘어났다 그랬죠? 육천사백십육 대를 팔았어요. 못해도 한 육백, 칠백 대 정도 더 판매를 한 거죠. 그럼 스포티지가 사 등이면 일 등은 누구냐? 당연히 쏘렌토입니다. 쏘렌토 납기 대기를 보면은 가솔린이 한 달, 디젤이 한 달, 하이브리드가 오 개월이야. 그러니까 쏘렌토는 그냥 하이브리드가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대기가 오 개월이 걸린다. 여기에 만약에 X라인 선택하잖아요. 그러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더 걸립니다. 그러니까 진짜 인기가 많은 거죠. 판매량 구월 달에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팔월 달에는 육천오백삼십일 대를 팔아가지고 국산차 이 등이었거든요. 일 등은 아반떼였고 구월 달에는 팔천구백칠십팔 대를 팔아서 국산차 일 등이에요. 보통 공장 생산할 수 있는 대수가 한 칠천 대에서 육천 대가 거의 max 생산량이거든요. 근데 팔천구백칠십팔 대를 팔았다면 거의 그냥 한 개치까지 그냥 찍어낸 거야. 찍어내가지고 이제 패밀리카의 대표적인 차가 쏘렌토잖아요. 그러니까 가족들끼리 이제 연휴에 내려가야 되는데 구형 타는 것보다 신형 딱 쏘렌토 딱 뽑아가지고 이제 출고하고 싶어가지고 실제 영업사원들한테 막 엄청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출고량이 확 몰려가지고 팔천구백 대를 팔았다. 그리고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X라인 칠 개월 넘게 걸린다고 하는데 이것도 차맵 연락 주시면 이렇게까지 안 걸립니다. 저희가 재고 다 찾아가지고 바로 출고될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차맵 연락 주시면 이렇게 팔 개월, 오 개월 안 기다리셔도 돼요. 다음은 타스만이에요. 타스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모델 싱글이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걸리고요. 싱글 데커, 그 다음에 더블 데커, 이게 별도의 공지예요. 왜냐면 차가 완성이 되고 이게 다른 공장 가가지고 또 이게 설치를 해야 되다 보니까 못해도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타스만은 국내 판매량이 구월 달에 칠백칠십칠 대, 행운의 칠칠칠, 국산차 판매량 삼십구 등이긴 한데 타스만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수출이 나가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래도 판매량이 받쳐주고 있기는 합니다. 자, 다음은 카니발이에요. 카니발이 지금 가솔린이 사 주, 하이브리드가 마찬가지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오 주가 아니에요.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걸립니다. 자, 여기에 하이 리무진은 좀 빨리 출고가 되기는 한데 칠에서 구 인승만 한 일 점 오 개월이고 사 인승 있죠. 이거 주문 생산입니다. 삼 개월 걸립니다. 카니발도 저희가 이벤트 하잖아요. 메인 영상에 여기 있는데 이십육 년형 하이브리드 X라인으로 즉시 출고되는 차. 지금은 솔직히 저희도 다 나갔어요. 연휴 전에 진짜 한 팔십 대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다 나갔는데 저희가 또 이렇게 구해드릴 수 있으니까 차맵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판매량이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좀 보니까 팔월 달에 판매량이 육천삼십일 대였거든요. 국산차 삼 등이었는데 구월 달에도 육천칠백오십팔 대로 국산차 삼 등을 했습니다. 봉고도 차이가 없어요. 삼에서 오 주 정도 걸려요. 봉고도 이제 모델 체인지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판매량이 좀 주춤하고요. 봉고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피비 파이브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피비 파이브 패신저나 카고가 두 달 정도 걸리거든요. 구월 판매량이 육백칠십이 대로 국산차 판매량 사십일 등을 차지했어요. 피비 파이브도 출고가 패신저는 좀 먼저 됐는데 카고는 나중에 됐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정확한 판매량을 알려면 시월 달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시월 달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인기차종 모델 Y 주니퍼 이거 얼마나 팔렸냐? 팔월 달에 육천육백팔십삼 대를 팔아가지고 이때도 국산차랑 통틀어가지고 이 등인가 이랬는데 구월 달에 팔천삼백육십일 대를 팔았어요. 국산 수입 통틀어서 이 등입니다. 엄청 판매가 된 거죠. 자, 그러면 이 수입차 판매량의 또 다른 한 축인 오 시리즈나 E클래스 팔월 판매량이 천육백구십삼 대밖에 안 됐는데 구월 달에는 무려 삼천이백삼십구 대를 팔았어요. 엄청난 거죠. 그리고 나머지 르노, 르노는 그랑콜레오스 보면 돼요. 그랑콜레오스는 꾸준하게 잘 팔리고 있죠. 팔월 달에도 이천구백삼 대를 판매를 했고요. 구월 달에는 삼천십구 대를 판매를 했습니다. 자, 다음은 쉐보레 트랙스. 팔월 달에는 구백구십삼 대, 구월 달에는 천십이 대 정도 팔았죠.
케이지엠의 액티언도 꾸준히 잘 팔려요. 팔월 달에 천사십 대, 구월 달에 천오십칠 대를 판매를 했고요. 무쏘 이브이 픽업 트럭 중에선 전기가 최초잖아요. 잘 나갑니다. 팔월 달에는 천사십 대 팔았고 구월 달에는 조금 주춤해서 구백오십칠 대를 판매를 했죠. 자, 이것처럼 오늘 우리가 시월 납기 일정, 구월 달 판매량까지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비파이브가 시월 달엔 과연 얼마나 팔릴지, 씨라이언 세븐의 판매량이 꾸준히 이어갈 건지, 그 다음에 모델 Y가 국산차 수입차 통틀어서 일 등을 할 건지 궁금해지네요. 근데 쏘렌토를 넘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기는 한데 또 모르죠. 요즘 모델 Y 주니퍼가 약간 판매량이 미쳤으니까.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달에도 나오자마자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